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산발랏이 우리를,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력거리가 되어 이방 사람에게, 아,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자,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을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앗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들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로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싸워 지키라, 싸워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해 어, 성전을 세우라, 가정성전을 세우라, 예, 그런 말씀들을 보고 있습니다. 어, 마치 우리 예수가정교회가 음, 개척되고 나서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어, 그 과정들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저희가 음, 이제 중국 선교를 준비하면서 음, 이런저런 계획을 짰어요. 계획을 짜는데도 아, 이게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셨구나. 예. 우리가 오 일 동안의 계획이 정말 뭐 한 시간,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끼리 막 얘기하는데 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게 있구나, 아, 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음. 오늘 말씀은 이 저희들처럼 이렇게 어, 가정성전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어, 순탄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쭉 분명히 성전이 세워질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다는 거예요. 방해하는 요소들이. 어, 우리가 우리 어, 가정을 세우는데 저를 세우고 우리 배우자를 세우고 또 우리 자녀들을 세워가는 데 있어서, 예배자로 세워가는 데 있어서 어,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잘 되지 않고 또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더러운 것들이 방해하고 그렇기도 해요. 내 생각대로 잘 안 되고 그럴 수 있습니다. 음, 그럴 때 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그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느헤미야도 에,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 무너진 성벽을, 성전을 보고 사람들과 함께 이제 같이 우리 성전을 세워가자 했을 때 막 사람들이 움직이면서 여기저기 각자 맡은 자리를 막 세워갔어요. 거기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너무 좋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와서 비웃기 시작합니다. 음. 예루살렘 성벽, 성벽을 재건하려 할 때에 산발랏과 도비야가 온갖 조롱과 비난을 퍼붓습니다. 심지어 여우가 올라가도 성벽이 무너질 것이라고 업신여깁니다. 이처럼 우리 곁에는 나의 믿음을 조롱하고 가장 약한 아킬레스건을 치며 공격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내가 말씀에 힘입어 결단하고 적용하여 할 때에 각종 친구, 어, 가족, 친구, 동료가 나를 격려하기는커녕 오히려 어, 비웃음에 힘을 빼는 것입니다. 이때 성도는 화내거나 낙담하지 말고 내 속에 있는 비웃음과 조롱의 악을 보아야 합니다. 어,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특별히 가정을 성전으로, 교회로 세워가면서 음, 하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 안에 잘못된 것이 있다는, 부정적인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어, 말씀을 통해서 가정의 성전을 세워가고 가정을 교회로 세워가는 것을 말씀하셨는데 내가 이걸 믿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될까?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러한 것들을 나 스스로가 받아들이더라는 거예요. 비웃음과 조롱을 받아들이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예. 하지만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돌파할 수 있느냐? 그것은 기도로 돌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우리 산발랏과 도비야가 막 비웃으니까 아, 느헤미야가 이렇게 기도해요. 오늘 말씀 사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게 하였습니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라. 뭐예요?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예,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이걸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세요. 그때 기도하는 겁니다. 그때 쳐내는 거예요. 우리 어제 말씀에서처럼 내 안에 이 부정적인 생각은 나의 죄로부터, 더러운 것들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건 쳐버리세요. 아니야! 라고 하면서 어 아니야! 라고 부정만 하지 말고 뭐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 어제 우리가 이제 중국 선교를 계획하기 위해서 이제 계획을 이렇게 일정을 짜기 위해서 딱 모였는데 선교사님하고 사모님하고 저하고 셋이 이렇게 모였어요. 사실 저는 두려웠어요. 사실 저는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일반적인 뭐 다른 교회에서 하는 선교처럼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왜냐? 다른 원래 선교라고 하면은요, 이렇게 막 어, 예배를 크게 드리고 그리고 막 말씀을 크게 전하고 어, 거기서 사람들이 막 변화되고 예, 노방전도 다니고 막 이런 거예요. 음. 그런 거야 많이 해봤으니까 쉬운데 어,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가정을 성전으로 세워가는 것에 대해서 어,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사실 조금 두려웠어요. 근데 어제 하나님께서 딱 시작하려고 하는데 기도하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예배하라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어제 말씀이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먼저 예배했습니다. 셋이 앉아서 예배하고 예수 이름 부르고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딱 시작합시다 하고 시작을 했는데 정말 술술술술술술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냥 막 적기만 했어요. 적기만 하니까 일정이 그냥 딱 짜버려, 짜져 버렸어요. 그 그걸 보면서 제가 느꼈어요. 아, 이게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있구나. 하나님은 이미 계획서가 쫙 나와 있어요. 근데 나의 두려움과 나의 열등감과 나의 부정적인 생각들이 이걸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처럼. 지금 이들도 성전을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쭉 쌓아가면 되는데 옆에서 자꾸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야, 그거 너 왜 짓냐? 너 그거 그거 허물어질 거 아니야? 너 그거 왜 하니? 아, 너 기도해서 뭐 되니? 말씀 본다고 뭐가 되니? 계속 옆에서 뭐라고 뭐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느헤미야가 어떻게 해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들이 뭐라고 합니다. 쟤네 좀 그냥 좀 어떻게 해 주십시오. 기도로 돌파한다는 얘기예요. 느헤미야는 산발랏과 도비야 방해에서 우리가 업신을 당한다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대로 대처합니다. 조롱과 비웃음에 대처하려면 무엇보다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내 힘으로 내 돈과 내 지위로 문제를 해결하는 수많은 방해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문제로 문제에 나 홀로 대처하기보다 공동체와 함께 대처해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말씀에 따라 권면해주는 우리가 있으면 어떤 방해도 거뜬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로서 대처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공동체라고 하는 이 가정이라고 하는 이 성전을 지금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걸 같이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정성전이 중요한 겁니다. 가정교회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예. 우리가 혼자 할 때는 뭐가 안 돼요. 하지만 같이 기도할 때에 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산발랏과 도비야가 더 세게 나옵니다. 더 세게 나와요. 보세요. 칠 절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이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그들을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 살육하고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예. 그 원수들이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 와야 하리라 하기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와서 이 성전을 갖다가 허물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우리가 두려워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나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가 중국 사역을 하거나 가정을 교회를 세워갈 때에 예, 실제로 안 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우리 예수가정교회가 팔 년이 돼가는데요. 우리가 보기에는 실패도 많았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힘든 일도 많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때로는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어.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해 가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싸워야 돼요. 싸워야 돼요. 그 보시면 십삼 절 내가 성벽 뒤로 낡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네. 뭐냐면은요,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우리들에게 어려운 일이 왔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명확한 목표예요. 명확한 목표. 내가 지금 이걸 왜 하고 있나? 저로 치면 우리 예수가정교회를 계속해서 꾸려가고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예, 그걸 갖다가 저는 찾아내고 전하고 함께하는 거죠. 근데 그 과정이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려움도 있고 방해도 있습니다. 기도도 안 될 때도 있고요. 때로는 정말 막 뭐가 없어서 안 될 때도 있고요. 그래요. 그리고 그때 그냥 허물어져야 되느냐? 아니에요. 목표가 뭔지를 명확히 알아야 돼요. 뭐냐? 내가 지금 이 일을 왜 하고 있는가? 예를 들어서 안 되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해야 되는 일은 뭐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가정을 회복하여 교회로 세우는 거예요. 이게 명확한 겁니다. 그러면 이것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돈 없어도 이것만 하시면 돼요. 사람 없어도 이것만 하시면 돼요. 내가 열등감이 있어도 이것만 하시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예. 뭐 사람들이 떠나가도 이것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성전을 쌓아가는데 성전을 왜 쌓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고, 요, 요 말씀을 보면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지금 성전 짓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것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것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예수 가정교회가 예수 이름으로 가정을 회복하여 교회를 왜 세웁니까? 구원받으려는 거잖아요. 구원받기 위함이잖아요.
내 새끼를 그냥 지옥 가게 놔둘까요? 내 새끼를 그냥 죄악 가운데 놔둘까요? 예수 믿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게 놔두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위해 싸우는 거예요. 어떻게 싸워요? 예. 예수 이름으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기도하는 거예요. 어. 지켜내는 거예요. 속지 마세요. 하나님 말씀 외에는 속지 마세요. 힘들고 어렵고 안 된다? 예, 뭐가 안 되는가 보십시오. 돈은 없을 수 있어요. 돈은 없을 수 있지만 가정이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돼서 교회를 세워가는 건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가정이 회복하여 교회를 세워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제 이해되세요? 분리하시라는 거예요. 공격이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두려워할 건 공격이 들어오는 걸 두려워할 필요 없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갖다가 두려워하시라는 거예요. 내 자녀가 예수 믿고 안 믿고 그걸 갖다가 고민하시고 거기 집중하시라는 얘기예요. 우리 가정을 성전으로 교회로 세워가는 거 그걸 고민하시라는 얘기예요. 다른 것 때문에 이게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외부의 일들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흔들지 말라는 얘기예요. 성벽 중수를 본격적으로 방해하는 대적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요란하게 하려는 음모를 꾸밉니다. 동서남북에서 적들이 연합해 공격하는 사건이 갑자기 찾아온 것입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취약한 곳에 파수꾼을 배치함으로 철저한 대비를 합니다. 종족을 따라 라는 말은 수준에 맞춰 늘 깨어 말씀으로 무장하고 민감하게 반응하며 배우자, 자녀, 형제를 구체적으로 섬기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는 지극히 크고 두려우신 주만 의지하면서 가족 구원을 위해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들 사실 우리 가정을 회복하고 예수 이름으로 회복하고 성전으로 교회로 세워가는 데 있어서 가장 방해되는 건 누군지 아십니까? 나입니다. 나. 나예요, 나. 내가 바뀌지 않는 거예요. 내가 바뀌지 않으면, 그러니까 기도하고 준비하고 하는 내가 바뀌지 않으면 우리 가정이 바뀌지 않습니다. 내가 나의 취약한 부분을 내가 알고 그것을 갖다가 예수 피, 예수 이름으로 계속 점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이제 내일 모레예요. 음. 이제 부흥회를 인도하러 갑니다. 그렇죠? 우리 황치현 선교사님이 이제 외부에서 처음으로 어, 어, 간증을 합니다. 맞아요? 어. 여러분 이거 되게 감사할 일이에요. 감사할 일이에요. 예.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쵸? 네. 근데 이게 왜 가능할까요? 하나님이 그래 해도 된다라고 하니까 하시는 거겠죠? 근데 왜 가능하냐? 선교사님은 자기를 바꿨어요. 선교사님은 자기를 바꿨어요. 네. 죄송하지만 때로는 어른들이 쓸데없는 소리 할 때도 있어요. 너 그거 그래갖고 하고 되겠냐? 어? 야, 너 이거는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우리 오늘 말씀에서처럼 계속 방해하는 소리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선교사님이 참 이 하나님이 주신 성품 중에 좋은 게 뭐가 있냐면요, 그냥 합니다. 그냥 해요. 때로는 그게 고집스럽기도 한데 그냥 합니다. 말씀 듣는 사람이 한 명이건 두 명이건 세 명이건 아니면 때로는 없건 주구장창 말씀 전해요. 제가 세미나 가 있을 때도 자기는 말씀 전합니다. 교회 와서. 예. 자기를 바꿨어요. 자기를 바꿨어요. 바꾸기 위해서 그냥 그 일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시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목표가 있어요. 근데 그 일을 위해서는 나의 연약하고 취약한 부분을 바꾸셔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바꾸셔야 돼요. 나에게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러면 두려움을 바꾸세요. 뭐 어떻게 바꾸라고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만 기억하래잖아요. 그리고 네 가족들만 기억하래잖아요. 그걸 위해 성전만 세워가래요. 돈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사람 걱정 안 해도 되고요. 환경이 뭐 어떻게 되건 그 걱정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네가 걱정할 건 하나님의 일만 걱정해라. 그리고 싸워라. 싸운다는 게 뭐예요? 나랑 싸우라는 거예요. 제일 많이 방해하는 나를, 나랑 싸우라는 거예요. 또 내 욱하는 승질이 올라오네. 싸우라는 거예요. 또 내 이, 어? 뭐야, 걱정 근심이 막 올라오네. 싸우라는 거예요. 싸우라는 거예요. 싸워서 나를 바꾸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쫓아가야 하나님이 하시는 게 이루어지는 걸 보죠. 근데 세상이 하는 대로, 오늘 말씀대로 막 조롱하는 그것만 들었더라면, 그래 안 될 것 같아. 이거 성전이 이거, 이거 너무 허술해. 성전이 안 될 것 같아. 아, 쟤네가 쳐들어온댄다. 야, 야 우리 도망가자. 야, 그만해도 되겠다. 아니면 다음에 하자. 이러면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막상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돌아보니까 여러분들 저 같으면 선교사님처럼 못합니다. 교회에서 무슨 사례비를 줍니까? 뭐 많은 사람들을 놓고서는 막 사역을 하라고 합니까? 뭐가 있다고 그걸 하고 있습니까? 근데 선교사님 끝까지 하더라고요. 그리고 바꿨더라고요. 또 지금도 바뀌어 가고 있더라고요. 네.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바뀌셨어요. 많이 대, 정말 대단한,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핸드폰 하나 놓고 이렇게 예, 매일마다 하신다는 거 대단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의 두려움은 바꾸면 됩니다. 우리의 취약한 건 바꾸면 돼요. 예, 예수 이름으로 바꾸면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음, 싸워서 지키십시오. 그럴 때 지키고 지키고 지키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함께 우리 가정과 또 우리 예수가정교회 또 중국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을 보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